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의 순식간에 그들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아멘. 이 시간 목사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소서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아, 벌써 이렇게 또 우리 시월의 하순을 또 살게 되니까 여러분 벌써 이제 송년의 그림자가 점점 우리에게 드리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조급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되 그러나 시세를 잘 분별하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이제 우리가 시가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묵상하는 말씀인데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내용으로 채워진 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호와의 손과 여호와의 방패와 여호와의 구원, 이런 것들을 볼 때 많은 영적 공격으로 시달렸던 것이 다윗이에요.
다윗의 하루하루는 정말 십삼 년의 여정, 그가 아버지 밑에 자랄 때도 공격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사울에게 인정받은 이후에도 사울로부터 십삼 년의 공격을 받았죠. 그리고 왕이 되었을 때도 적지 않은 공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다윗에게 유일하게 한, 에, 가장 아름다운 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탄원시죠. 우리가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아뢰고 읍소하고 탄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해결의 열쇠인 것입니다. 오늘 그걸 다윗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께 내 대신 싸워주십시오 하는 탄원의 얘기예요. 주여 나를 대신하여 싸워주옵소서. 여기 보시면은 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laughs> 여러분, 이 시가 참 우리에게는 얼마나 힘이 되는데요. 하나님을 대항하여 이길 자 있습니까? 아주 산 같은 존재, 어떤 때는 거대한 쓰나미 같은 존재가 나를 덮칠 때에도 여호와여 대신 싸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루소서. 하나님께 싸워달라는 간구, 이것만큼 자기의 전부를 의탁하는 아름다운 기도가 없어요. 오늘도 무거운 짐, 공부의 짐, 또 사업의 짐, 수금의 짐, 아니면 또 뭔가를 극복해야 되는 짐들, 또 마음을 다스리는 짐들, 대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나를 대신하여 싸워 주옵소서. 어, 두 번째 이 다윗의 기도는 사 절에서 팔 절에 이르는 동안에 특별히 자기를 구체적으로 공격해오는 사단을 대리하는 자들, 악인이라고 그런 표현합니다. 악인이 하나님 공격해올 때 그들의 꾀가 그들에게 돌아가게 하옵소서. 어머, 여러분, 이게 참 어, 우리는 아주 다윗을 통하여 통쾌한 기도를 보게 돼요. 사 절에 보니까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의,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그물에 스스로 걸리게 하고 오늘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고 오늘 악인의 꾀가 자신에게 돌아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아마 다윗에게 그 마음의 진정한 소원이 터지는 이 열망 어린 기도를 아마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아한 기도만 듣는 분이 아니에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라. 주께서 상하고 통회하는 이 마음을 멸실치 아니하시나이다.
다윗에게 아픔을, 상처를, 울분을 토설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도 그런 것입니다만 다윗의 간구도 물론 거기에 있었고요. 악인의 계략은 결국 자신을 삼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그 팔 절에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소서라서 잠언 이십육 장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그 위에 굴려지리라 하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자기가 함정 파고 자기가 그물을 깔고 하다가 자기가 걸리게 하옵소서, 성경대로 하는 기도입니다. 어찌 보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십일 절 말씀에 그가 한 고백이 있어요. 자, 의인은 어떤 상황에도 따로 악을 갚지 않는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으로 악을 갚나 나의 영혼을 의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는 그들에게 악을 선으로 갚으며 내 영혼을, 나의 영혼을 그들은 선을 악으로 내게 갚았고 나는 그들에게 기도로 갚았고 그의 악에 나는 선으로 갚듯이 갚았고 그랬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이 말을 하잖아요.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고백과 기도대로 하나님은 선하게 응답하신다. 내가 울분을 품고 눈물을 흘리고 답답해했던 것마저도 오늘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하는 것으로 응답으로 내게 찾아왔다 이겁니다. 공의로운 하나님, 긍휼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 다윗의 그런 외로움과 억울함을 다 보시고 하나님은 채워주셨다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십사 절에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한같이 하였도다. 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하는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이 원수들의 행동들, 오늘 이것들이 다 나중에 보면 동일하게 메시아도 이런 일을 당함으로 그대로 그에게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 이루어집니다. 악인은 의인의 넘어짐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러나 의인은 억울한 상황에도 악을 갚지 않아요. 오늘 이것이 다윗이 그 가운데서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을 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의뢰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 기도의 체험을 고백하고 있어요.
악인들은 여전히 악합니다. 그래서 내가 넘어지면 그들이 기뻐하고 서로 모입니다. 다윗이 넘어졌을 때 사람들은 비웃음과 조롱으로 그들에게 대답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즐거움은 잠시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그들에게도 그대로 행한 대로 보응하여 임하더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주께서 비웃으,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므로 오늘 주권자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주권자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하는 분명한 주권자 앞에 선 자의 기도요 찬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여기 구 절 십 절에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것을 잃지 않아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우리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고난이 있다고 억울함을 당한다고 오해를 받는다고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이 고백과 기도대로 하나님은 악인은 악인대로 보응하고 나는 악인을 갚을 필요가 없지만 하나님은 그 악인들을 위해서 애타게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을 그대로 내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이시다 하는 고백입니다. 오늘도 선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억울한 일을 억울한 일 당한 것 주님이 다 아셔요. 또 여러분이 말을 잘못해서 더 억울해진 것도 주님이 아셔요. 하나님은 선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긍휼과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면서 새 힘을 얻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